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찬양 하나 부르고, 자, 삼백사십칠 장. 네. 자, 우리에게 허락된 그런 하나님의 나라, 또 이 땅 가운데서도 허락해 주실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허락하신 새 땅에.
자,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간주입니다.
일할 곳이 아 사절아.
사절은 반주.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자, 우리